오늘 비가 내리고 있어요. 내일 비가 상당히 많이 온다고 하는데 오늘 지금도 약간 감이 있네요.
무슨 감이 있죠?
비가 오는 감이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비가 조금씩 오고 있어요.
아, 그렇군요.
씨발 반응 똑바로 하네.
<laughs> 자, 저희가 저번 일 화 때는 고산 떡갈비를 갔었습니다.
네슐랭 투스타죠. 네슐랭.
네, 네슐랭 투스타. 자, 오늘은 어디, 네, 어디가 걸릴 것인가.
어디 갈지 모르겠어요. 어디 가봐야. 아, 부흥국수 후보에 나왔죠?
저번에 나왔던 부흥국수 집이죠. 네. 아, 노래 꺼야 돼.
어. 약간 잔잔한 그런 거 틀어도 돼?
아니, 그러니까 이게 들리는 노래에서도 그게 안 돼.
잔잔한 뭐, 뭐를 해야 되나?
모르겠네.
클래식?
왜 오이튜브인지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세 가지가 있습니다. 맞지?
세 가지죠.
일단 첫 번째는 내가 오이를 싫어해.
어.
이 친구가 지었습니다. 이 친구가 지어서 제가 오이를 싫어해서 오이튜브가 됐고요.
그렇죠.
두 번째는 제 성이 오, 얘 성이 이.
이.
그래서 오, 이고요.
약 오백 미터 앞 칠십 킬로미터
네.
세 번째는 저희 나이를 합치면 오십이 살입니다.
신호위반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오십이 살입니다. 오십이 살 올해.
<laughs> 그래서 오이.
와, 소름 돋지 않습니까, 진짜.
네. 내년에는 오사로 바꿔야 되나?
안 돼, 안 돼. 안 돼.
<laughs> 어, 밀가마가 떴습니다.
어, 밀가마. 밀가마가 떴습니다. 여기, 어, 보이진 않는데, 안쪽에 있는 것 같아요. 음식점이.
음.
보이진 않는데, 밀가마.
자, 밀가마 이따가 한번 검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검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밀가마.
별 두 개예요.
네슐랭 투스타예요. 별 두 개.
네.
난 고칠 수 없는 병에 걸렸어. 여자친구 일 화 보고 뭐래?
재미없대.
<laughs>
<laughs>
정직하네. 찍고 있어요? 아, 해볼게요. 똑같은데 또 갑니다 지금. 아까 잠깐 보였기, 찰나의 순간, 찰나의 순간 보였기 때문에 저희는 주체할 수가 없어요. 아, 나 네비게이션 연구를 해야겠다 이거 좀. 찰나의 순간, 찰나의 순간 놓치지 말고 이렇게 부탁.
와! 나, 나, 아!
네슐랭 쓰리스타 평양냉면, 평양냉면이 떴습니다.
와! 쓰리 스타다!
네슐랭 스타! 야!
Sisters!
오! 오!
평양면 살았어요.
오! 없어졌어!
와! 쓰리 스타 했습니다. 쓰리 스타.
와!
와! 아, 계속 사라졌거든요. 저희가 찍으려고 할 때마다 계속 사라져가지고.
와! 와, 나 눈물 날 것 같네.
와, 지금 여기 세 번째 돌았어요. 세 번째.
야.
와, 니가 어디?
오! 오!
이 튜브.
튜브! 저희가 이제 음식점 세 개를 골랐습니다.
네, 첫 번째가 뭐죠?
부흥국수입니다.
어, 저번에 봤던 부흥국수죠.
네.
부흥국수가 제일 가까웠기 때문에 한번 보였고요.
네네.
저번에도 나왔습니다.
네.
두 번째는 밀가마.
두 번째는 밀가마.
음, 밀가마라는 칼국수집인데 굉장히 건물이 큰 걸로 알고 있어요.
네.
음, 두 번째 국수집이고, 세 번째가 네슐랭 쓰리 스타.
네슐랭 쓰리스타.
쓰리 스타. 어, 쓰리 스타는 처음 보는 것 같아요.
네. 아까 전에 내비게이션에서도 이제 무슨 포켓몬고에 나오는 전설의 포켓몬처럼 <laughs> 계속 나타났다 없어졌다 했었던 그 네, 평양면옥입니다.
어, 약간 그런 느낌처럼. <laughs> 그런 평양 면옥입니다. 입니다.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저희가 오늘
저희가 오늘 갈 곳은 바로 부흥국수입니다.
부흥국수입니다.
부흥국수.
우후! 부흥국수로 지금 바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오! 튜브! 저희가 드디어 부흥국수에 도착을 했습니다.
부흥국수. 삼 사람 사람들 많아요? 사람들 많아. 오케이. 여기 앉을래.
물만두, 시원한 메밀냉면.
이렇게 먹어볼까요?
네, 이렇게 한번 먹어보도록.
네, 가격. 물만두 열다섯 개에 삼천 원. 물만두입니다. 탱탱하고요. 부흥국수 오시면 메밀전을 어, 일곱 시까지 무료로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일곱 시까지 무료로 저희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인기가 상당히 많아요, 그죠?
둘.
불도 못 켜시나요, 지금? 오이! 오이!
편식 죄송합니다.
굉장히 시원합니다. 진짜 시원해요. 아, 너무 시원한데? 너무 좋아.
뭐 뭐라도 얘기를 좀 하면서 먹으시죠.
아, 너무 맛있어가지고.
클리어.
클리어.
안녕히 계세요. 계산도 클리어.
클리어.
이빨도 클리어.
오케이.
저희가 오늘은 부흥국수를 먹고 지금 아, 본점이군요.
부흥국수 본점에 왔죠? 네, 본점입니다.
네, 본점에 도착을 해서 먹고 나왔습니다. 어, 사람들이 많이 계셔서 목소리를 크게 내진 못했고요.
네,
이제 자세한 리뷰는 들어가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오!
어떻게 이동할까요?
어떻게 이동할까요?
슝슝슝.
<laughs>
예, 잠깐만요.
맛은 어땠나요?
일단 저부터, 저는 김 메밀 비빔, 김 비빔 메밀 먹었는데, 좋냐?
<laughs> 그 무슨 음식이죠?
그냥 메밀 좋아하는데 메밀 맛도 났고요. 진짜 맛있었어요. 약간 맵지도 않고 달콤한 맛이 끝에 올라왔거든요. 그렇죠.
김메밀 비빔국수? 저는 시원한 비빔국수를 먹었습니다.
네. 시원하셨나요?
아, 되게 시원했어요.
오.
그러니까 차이점이 뭔지 몰랐는데 이제 보니까 김가루가 있고 이쪽은 완전 비빔이에요.
네, 김가루가
근데 저는 네, 저는 약간 국물이 있는 약간 네, 적적하다고 하나요?
네, 비빔냉면이죠. 음, 적적한.
네, 적적한 적적한 비도 오고 그래서
비 온 날처럼 적적한. 네. 비도 아. 음.
네, 그런 날씨도 좀 잊을 만큼 되게 맛있게 먹었던 것 같습니다.
가격도 굉장히 저렴하고 양이 많아요.
네, 저렴합니다.
제가 지금 곱빼기 그런 건 따로 없는데 양이 굉장히 많아요.
네, 이제 저희가 촬영을 못 하긴 했지만 어, 국수를 진, 직접 판매도 합니다. 거기에서.
어, 맞아요.
네.
국수 면도 팔고 얇은 면, 중면, 대면 이렇게 판매도 하고 있으니까 육수도 팔고요. 한번 구매해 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네.
구매해서 집에서 직접 드셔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들 부흥 국수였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는 지금까지 오 튜브였습니다.
이 퇴장할까요?
퇴장할까요?
네. 아, 개 힘드네 씨. 어, 힘들어.